저는 32세 남성으로 결혼한 지 3개월 정도 되었습니다. 아내는 제 나이와 동갑이고 우리는 2년 반 정도 연애 후 결혼에 골인했죠. 아내와의 첫 만남은 우연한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친구가 주최한 모임에서 아내를 처음 보았는데 그 순간 첫눈에 끌렸다고 해야 할까요? 사람들 사이에서 유난히 빛나는 그녀의 미소에 마음이 갔습니다. 친구를 통해 그녀의 연락처를 알아내 연락을 시작했고 그렇게 연애가 시작되었습니다. 우리는 공통점이 많았습니다. 둘 다 공공기관에서 일하고 있고 심지어 같은 대학 출신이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죠. 연애는 순조로웠고 서로를 깊이 이해하며 사랑을 키워갔습니다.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아내의 과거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. 아내는 저와 만나기 전 약 4년간 사귀었던 전 연인과 동거를 했었다고 하더군요. 연애 초기에 아내가 예전에 오래 만난 사람이 있었다고 살짝 언급한 적은 있었지만 동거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그 관계에서 아이를 임신했었지만 유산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. 아내는 제가 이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. 저는 아내를 정말 사랑합니다. 그녀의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지금의 우리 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머리로는 이해하려 합니다. 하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죠. 아내를 볼 때마다 자꾸 그 과거가 떠오르고 가슴 한구석이 아려옵니다. 이 괴로운 감정을 지우고 싶고 털어내고 싶지만 쉽지가 않습니다. 이런 고민을 털어놓는 것조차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지만 도저히 혼자 끙끙대다가는 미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정리할 수 있을까요? 조언 부탁드립니다.